거울을 보는 것처럼 우리의 기억도 때로는 뚜렷하고 때로는 흐릿하게 비춰집니다. 어떤 기억은 사실 그대로가 아니라 우리 감정과 기대가 덧입혀져 다시 그려지는 그림 같죠. 오늘은 우리의 기억이 어떤 식으로 그려지고 지워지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어떻게 더 현명하게 기억을 다룰 수 있을지를 살펴보려 합니다. 기억이란 우리가 자신에게 반복해서 들려주는 이야기이다. 로리 알바츠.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로운 하루 긍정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드림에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당신의 기억 2편에서는 기억의 오류, 실험 사례, 그리고 기억을 더 잘 사용할 수 있는 실전 전략 중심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기억은 완벽하지 않지만 그 작동 방식을 이해하면 더 현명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저자 앨런 배들리는 평생을 인간 기억 구조 연구에 바친 심리학자이며 수많은 실험과 데이터로 작업기억 이론을 정립한 인물입니다. 특히 기억 오류와 심리 실험을 통해 우리가 일상에서 실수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전화번호나 비밀번호를 외우다가 도대체 몇 개까지 기억할 수 있지? 하고 궁금했던 적 있으신가요? 우리 단기 기억에는 한계가 있어서 보통 한 번에 7개 정도의 정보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해요. 하지만 방법을 조금 바꾸면 더 많이 기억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청킹이라는 방법이 있는데요. 여러 개의 정보를 의미 있는 덩어리로 묶는 거예요. 전화번호도 4자리, 3자리로 이렇게 끊어서 외우면 훨씬 쉽듯이 관련된 정보들을 한 묶음으로 만들어 기억하면 용량이 훨씬 늘어난다고 해요. 그리고 기억은 저장만 잘하면 끝일까요? 그렇진 않죠. 한번 저장된 기억도 시간이 지나면 점점 사라진다라는 건 다 아실 겁니다. 이를 에빙하우스라는 심리학자가 우리 기억이 어떻게 잊혀지는지 실험을 했는데요. 그 결과 배운 내용의 약 절반을 불과 1시간 만에 잊어버리고 하루가 지나면 거의 70% 이상을 잊는다고 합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게 바로 유명한 그 망각 곡선인데요. 하지만 너무 낙심할 필요는 없습니다. 에빙하우스는 이를 복습과 반복이 이 망각을 극복하는 열쇠라는 걸 밝혀냈습니다. 배운 걸 틈틈이 반복해서 되새기면 기억이 유지기간이 크게 늘어난다는 거죠. 여러분도 오늘 들은 이 내용을 내일 한번 떠올려보고 일주일 뒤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분명 처음보다 더 오래 기억에 남아있을 겁니다. 한편 우리의 기억은 놀랍도록 뛰어나면서도 가끔 엉뚱한 장난을 칩니다. 엘리자베스 로프터스 박사의 유명한 실험을 하나 소개해 볼게요. 참가자들에게 자동차 사고 영상을 보여준 뒤 속도를 물어보면서 질문에 일부러 다른 단어를 썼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차가 꽝 부딪혔을 때 속도가 얼마였나요? 하고 물어보고 다른 사람에게는 살짝 접속했을 때 속도를 물은 거예요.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똑같은 영상을 보고도 꽝 하고 부딪혔다라는 말을 들은 사람들은 더 높은 속도를 기억했고 심지어 나중에는 없었던 깨진 유리 조각까지 봤다고 착각하는 비율이 높았습니다. 반면 접촉했다는 부드러운 표현을 들은 사람들은 속도도 낮게 말했고 거짓 기억도 덜 만들었죠. 이 실험은 질문 하나, 단어 하나만으로도 기억이 왜곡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즉, 우리 기억은 있는 그대로 정확히 녹화된 영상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재구성되는 이야기에 더 가깝다는 거예요. 일상에서도 우리가 어떤 일을 기억할 때 자신감을 넘치는데 정작 사실과 조금씩 다르게 기억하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요. 이처럼 기억이 완벽하지 않다는 걸 알고 나면 중요한 정보는 메모를 남겨두거나 혹은 증거를 확인하는 습관이 왜 필요한지도 이해되실 겁니다. 지금부터 생활 속에서 간단히 실천할 수 있는 사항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억궁전 만들어 보기입니다. 오늘 해야 할 일이나 외워야 할 목록이 있다면 머릿속에 익숙한 공간 하나를 그려보세요. 그리고 그 공간에 이곳저곳 기억할 항목들을 하나씩 놓아봅니다. 예를 들어 장볼 목록이라면 집 현관부터 방 안까지 물건을 뿌려두듯 상상하세요.
나중에 머릿속으로 그 집을 걸으면서 놓아둔 물건들을 하나씩 떠올려 보면 신기하게도 목록을 척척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작은 리스트부터 연습해서 점점 응용해 보시는 겁니다. 두 번째는 배운 걸 하루 내에 한번 복습하기입니다. 뭐든 배우고 24시간 안에 한번 복습하면 기억 유지율이 확 올라갑니다. 오늘 알게 된 사실이나 단어가 있다면 잠들기 전에 잠깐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가능하면 내일 아침에 한 번 더 생각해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오늘 들은 내용 중 마음에 와닿는 한 문장을 골라서 자기 전에 중얼거리고 내일 아침에 다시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이렇게 하면 며칠 후, 몇 달 후에도 그 내용이 머릿속에 남아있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만의 기억 실수 방지 습관 만들기입니다. 평소에 내가 잘 잊어버리거나 헷갈리는 일이 뭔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걸 예방할 작은 습관을 오늘 하나 정해 보세요. 예를 들어 출근할 때 휴대폰을 자꾸 놓고 나간다면 현관문 옆에 휴대폰 두기, 이와 같은 규칙을 만드는 거죠. 집을 나서기 전 휴대폰이 그 자리에 없으면 아, 챙겨야지 바로 알 수 있게요. 또는 자주 잊는 할 일이 있다면 포스트잇 메모를 만들어서 냉장고 문에 딱 붙여놓는다든지 이렇게 시각적인 알림을 두는 것도 좋습니다. 오늘 당장 하나 정해서 실천해 보시면 오, 효과 있는데 하고 느끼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긍정의 씨앗을 심는 드림에코를 시작하겠습니다. 꿈이 확언으로 메아리치다. 나는 기억의 한계를 이해하고 유연하게 대처한다. 나는 뇌가 좋아하는 방식을 찾고 있다. 나는 기억을 내 편으로 만들어가고 있다. 나는 반복 속에서 깊이를 만들어낸다. 나는 실수를 줄이고 신뢰를 쌓는다. 나는 일상 속 기억 도구를 잘 사용하고 있다. 나는 잊는 것에 죄책감을 갖지 않는다. 나는 기억의 흐름을 조율하고 있다. 나는 기억력 향상을 위한 습관을 실천한다. 나는 의미 있는 기억을 남기기 위해 노력한다. 나는 정보 속에서 중요한 것을 꺼낼 줄 안다. 나는 기억으로 삶을 더 똑똑하게 살아간다.
오늘 함께한 기억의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일상에 작지만 확실한 도움으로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우리의 기억은 늘 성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